살을 쭉쭉 빼는 거야. 맛은 제가 보장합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아니면 칼로 찔러. 월, 화, 수, 목, 금, 토 이거만 먹으세요. 진짜 엄마가 되는 거예요. 사 킬로그램 뺐어. 바지가 지금 헐렁헐렁 주먹이 들어가.
곤약 젤리를 하나 더 드릴게요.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 더 걸게요.
자, 피디님 일로 와보세요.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진짜.
마이너스가 더 커져 버린 거예요. 아, 이게 문제죠, 지금.
우리 이번에 라네즈 대박이 났습니다! 지금 아모레 퍼시픽에서 떡 돌리고 지금 회장님이 나 만나자고 난리가 나는 거야.
아.
제니, 로제도 못한 걸 내가 그 매출해냈대. 야, 앉아, 앉아, 앉아.
아, 예. 어.
내가 그래서 처음으로 직원을 저번에 우리 면접을 봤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그때 누구만 뽑지 말라 했잖아. 동환과 그 사람만 뽑지 말라 했지.
너무 똑똑해가지고 나는 약간 내 자리 위협받.
너무 똑똑해서 왜? 아, 자, 김동아 씨 고맙습니다.
동아 씨가 왔어요?
장영란, 장영란.
동아 씨가 왔겠어.
우리 동아 씨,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네네.
네.
밑바닥 출신이 마음에 들었어요.
오.
내가 끌어올려줄 거야. 자, 김동아를 끌어올릴 거야. 자, 오늘 의뢰인 누군가요?
랭킹닭컴 들어오세요.
야!
야, 반갑습니다.
어우, 세상에.
반갑습니다.
작심톤사를 음지에서 양지로 정말 거의 일 등을 만들어 놓으니까
올려줬어.
네네네.
네.
여기저기서 정말 난 어떻게 우리 집 주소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 뭐 아이스박스가 막 이렇게 막 어머머머 이렇게 쌓여 있는 거야.
닭이?
음. 그 안에 편지가 하나 와 있어요.
어, 뭐라고요?
제발 지금 영란 언니, 언니 내 새끼인데요. 나 좀 하고 싶어요. 편지를 구구절절 거의 한 세네 장 쓰신 분 누구예요?
접니다.
아, 그 모습을 봤어요.
음흠.
고민이 너무 많으시대.
저희 랭킹닭컴 고민은 랭킹닭컴이 닭가슴살만 파는 곳이 아닌데
네. 음. 음.
음.
랭킹닭컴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닭가슴살만 파는 줄 아세요.
음. 어.
그런 곳이 아니다. 저희는 식단에 관련된 정말 다양한 제품들 다 있고 이걸 좀 알리고 싶은 게 고민입니다.
어.
음.
왜 그러는지 나 정말 너무 궁금해서 직접 만나러 갑니다.
음흠.
뭐. 만났어요?
제가 오늘 오전에 만나고 왔습니다. 주로 애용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쿠팡에서 일 위인데 시키는 것 같아요.
쿠팡이 나왔죠.
네, 배송도 빠르고 싸고.
네.
네이버에서 이제 그냥 생닭가슴살 사가지고 저는
아, 네이버, 네이버.
최저가 이런 거 이용하시는 거예요?
네.
그 이제 빨리 오니까.
아, 네이버랑 쿠팡 이길 수가 없어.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 있으세요?
여러 제품 회사들 많이 먹어봤는데 랭킹 랭킹 랭킹닭컴 것도 좀 맛있고 괜찮더라고요.
네네네. 랭킹 닭킹이요? 닭이 왕이다 이런 뜻이에요?
아이, 큰일 났다.
비슷합니다. 예.
이거 큰일 났어, 지금.
연세 여쭤봐도 돼요?
환갑이 넘었어요. 간편하게 요즘 뭐 할인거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어디 거요?
할인거.
코스트코 가서 사요.
코스트코 가가지고 그냥 큼지막하게 사오는구나.
그렇지.
어, 갑자기 이거 왜 드시는 거예요?
어, 이거 매일 거.
아,
아, 야, 어제 랭킹닭컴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아 없었어요.
그나마 나온 것도 랭킹 다 킹.
<laughs>
상처 입었습니다.
상처를 입었는데, 근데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네. 네네.
그럼요.
자, 우선은 얼마나 많은 다양한 것들을 파는지 저희가 우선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제일 잘 나가는 애들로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예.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거를 미리 받아가지고 먹어봤어요. 어땠어요, 박 실장?
그때 제가 급체를 해갖고 진짜 막 식음을 전폐하고 근데 어 뭔가 허기는 죠.
아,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살짝 이 전주 비빔 있죠, 삼각비빔.
아, 전주비빔?
No.
이거를 한 입 딱 물었어요.
어, 어.
근데 이 현미알이 톡톡 터지면서 갑자기 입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어.
아.
<laughs> 그러면서 애가 애가 백 그램이 컸어.
나, 나왔어요. 나왔어요. 애가. 애가.
이런 거를 막 주워.
김사원은 어떤 게 맛있었나?
개인적으로는 그 크리스피 닭가슴살이.
크리스피 닭, 닭가슴살.
야,
네네네.
야.
크리스피가 아니라 크리스피.
아, 이게 왜냐면 에어프라이기에 정말 돌려면 너무 맛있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애들, 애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고.
맞아요. 대표님은?
저는 이제 스테이크, 스테이크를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정말 아까 전에 우리 편지가 있어서 제가 여기를 랭킹닭을 선택한 게 아니라 먹어보고 난 제일 맛있어 선택을 한 거야.
네. 어.
그래, 맞아.
나 눈 감고 먹어보고 난 다음에 어떤 게 내 마음 들었나 딱 봤더니 얘더라고.
어. 네.
오,
음.
우린 다이어트 하면 맨날 이 식단을 먹어야 되잖아.
음.
먹으면 또 내일 또 먹어야 돼. 아, 이미 데피면서 스트레스 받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렌즈 넣으면서 이미 스트레스 받아.
맞아, 맞아.
스트레스를 안 받더라고.
맞아, 맞아. 네.
그래, 맛있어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누적 판매된 게 구천백만 팩.
음, 우와.
어, 맛있어. 저게 일 등이더라고요. 부럽고.
후기 같은 거 보면은 아, 먹고 돌다 돌다가 아, 다시 또 왔다.
다시 온다.
안 질린다.
오.
예.
오.
제가 원픽했던 거.
네.
저희 애들이 환장하고
아하.
응.
음, 맛있다.
운동의 랭킹 일 위.
응.
음, 맛있다.
쌀빵에다가 살짝 얘를 넣어가지고 햄버거를 먹였더니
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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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애들이 미친 듯이
그때 저희가 또 요게 단백질이 이십 그램
음.
음.
들어가 있고 샐러드 위에 이렇게 같이 올려서 먹기에도 진짜
맛은 제가 보장.
오케이.
어허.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아니면 칼로 찔러요.
어.
박 실장이 입이 포텐 터졌던 거.
맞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예. 제 원픽이에요.
지금 빨개가지고 사람들이 어머 저거 먹으면 살찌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응. 예. 근데 그냥 후루룩 넘어가고 너무 맛있어.
음.
계란 후라이 올리고 싶어.
그러니까 현미들은 약간 좀 이렇게 퍽퍽, 퍽퍽하잖아.
맞아요.
응.
근데 또로또로또로.
음.
응.
음, 그렇게 맵지 않고
음.
어.
물 먹고 싶다. 혹시 약간 그런 탄산수 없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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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아니, 탄산수 아까 전에 기다리면서 얘 먹어봐도 너무 맛있더라고.
맛있어.
음.
아니, 제, 제로.
여긴 제로야?
네.
제로, 제로, 제로. 열량이라고 저희가 그죠?
아, 너무 맛있어.
네.
나는 탄산수 진짜 저는 완전 매니아거든요.
아니, 지금 반샷을 했네?
다 사서 먹는데 음.
네.
나는 랭킹닭컴에서 기대를 안 했다. 닭을 위주로 잘 만들었거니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쵸, 그쵸.
이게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게 부드러운 탄산인데.
어, 나 깜짝 놀랐어. 저희가 정말 맥주를 끊지 못해서 맨날 실패를 하는 거예요.
맞아.
음.
근데 맥주를 끊으려면 탁탁 쏘는 그 탄산이 필요한데 이때 이거를 먹어.
응. 아.
그러니까 이거에다 이거 먹으면 딱이지
음.
아.
뭐야. 이 새해 됐을 때 그 자기 계획 일 위가 바로 다이어트.
맞아. 다이어트지.
다이어트.
굶어 빼면은 누구나 뺄 수 있어.
음.
네.
건강하게 먹고 빼야 돼. 근데 누가 정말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식단을 나 월요일날 너 이거 먹어, 화요일날 이거 먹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 거야.
음. 어? 어, 맞아. 그 생각 맨날 해.
나 그거 왜냐면 정말 애 키우고 못 키우고 복잡해. 저의 솔루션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과감하게 얘기할게요.
네.
네.
십 일 다이어트.
십 일 다이어트.
십 일.
십 일 동안 그냥 랭킹닭컴 거를 먹으면서 살을 쭉쭉 빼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 대신 먹여주는 거야. 월, 화, 수, 목, 금, 토 이거 먹으세요.
식단 짜주듯이. 예, 예, 예.
다른 거 먹지 마세요. 이거만 먹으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말 식단 엄마가 되는 거예요.
와.
그냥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되고 에어프라이어만 있으면 돌리면 돼.
너무 좋다. 우와. 와.
어쩌면 녹여서 먹이면 돼. 아, 진짜.
우와.
네, 가보신.
우선간에 지금 한번 홈페이지 켜봐요. 우리들이 연구해서 제일 맛있는 것들만 이 안에 쏙쏙 넣겠습니다.
네.
좀 수고스럽겠더라도 저희가 좀 짜, 짜주자고요.
음. 네네네. 좀 쉬었다 할까요?
자, 어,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자, 우선은 저희가 제일 좋았던 게 맛이 딱 닭가슴살 스테이크.
예.
자, 오리지널 들어갈게요.
가야죠, 가야죠.
자, 자, 그 다음에 크리스피.
크리스피 닭가슴살.
자, 크리스피. 자, 그 다음에 자, 전주 비빔밥. 도시락 넣어야 돼요. 이런 거 단가 높은 것들 좀 넣어야 됩니다. 자, 김치 들어간 거 하나 넣을게요.
어, 김치 들어간 거 있어요?
자, 김치 들어간 거 나 어디서 본 거 같아. 거기 다 있어요.
김치도 있어요?
네.
자, 이게 정말 십 인치야. 한마디로.
네, 네.
근데 제가 직접 여러분께 식단을 만들어드려요.
식단을.
여러분의 영양사예요.
어.
첫날은 나는 의욕이 있어.
그렇지.
어, 괜찮아. 할 거야 하니까 좀 적게 먹어도 괜찮아.
맞아.
제일 맛있는 거 얘 가야 돼. 자, 스테이크 가고요.
스테이크.
저는 아침에 이거 먹고 점심에는 일반식을 반 덜어서 먹어.
아.
왜냐면 저녁에는 간장게장으로 간장게장으로 두 번째 날.
간장, 간, 간장 계란, 간장 게장 아니고 간, 간장.
자, 이날은 요거 할게요.
불고기 소스 통 닭가슴살입니다.
그렇지.
어, 어, 네, 밥.
그 다음에 약간 좀, 약간 좀 뭐랄까, 이제 볶음밥, 볶음밥, 자, 볶음밥 갈게요. 자, 자, 삼 일차.
네, 자, 삼 일차.
힘들어, 힘들어져요.
힘들어요.
네.
아.
저 뭔가 많이 있는 걸 먹고 싶어.
맞아.
자,
음, 음.
관두까?
도시락 가요.
게살 볶음밥엔 닭가슴살 볼 깻잎 맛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 그, 뭐야, 훈제, 훈제, 훈제 느낌.
음. 훈제.
자, 여기다가 팁 드릴게요.
네.
자, 여기다가 상추를 싸요. 상추 두세 장에 얹어서 요거를 싹 넣어.
어.
그 다음에 씹어 먹어요. 마지막을 하이라이트로 정말 최소한으로 약하게 가자. 얘로. 정말 닭가슴살.
이게 구 일차예요?
구, 아니, 십 일차로 가고 마지막에 제일 힘들 때
이게 십 일.
아.
정말 구 일째가 제일 힘들어.
야.
자, 요렇게 식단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잘했다.
좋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왜냐면 중간중간에 뭔가 간식을 먹고 싶어.
야.
네.
어.
이런 거 정말로 얼마 되지도 않고.
서비스야.
서비스 갑니다.
이거 비싸요. 이거 삼.
자, 서비스로 고구마 말고 또 다른 거 있어요?
아, 저거 크리스피 저거는요?
어.
오구침 말씀하시는 거죠?
어, 어, 어.
얘로
네.
네.
퐁당퐁당으로 할게요.
네네.
자, 이거 먹으면서 그래, 난 정말 다이어트 잘하고 있어. 맥주 꿀꺽 꿀꺽 꿀꺽.
안 돼!
그렇게 해서 랭킹 닷컴 이렇게 되고 싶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지. 탄산 좀 넣어줄 거야, 안 넣어줄 거야? 얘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씩은 넣어줘야 돼.
아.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하나가 완성되는 거야. 이렇게 살도 빠지고 건강도 챙기고 이천이십사 년 좋은 일만 있는 거야.
기분도 좋아, 맛있어서.
저희가 식단을 짜줘서 드신 분이 있어요.
네.
자,
네?
자, 들어오시죠.
나와주세요.
어!
자,
우리
어머.
네네.
디자이너예요!
우리 후참잘. 이 바지가 지금 헐렁헐렁 주먹이 들어가, 주먹이 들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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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지금 십 일 동안, 응.
십 일 동안 짜주신 식단대로 먹었는데 되게 건강하게 뺐어요.
아니, 죄송한데 좀 집중 좀. 본인들 거 먹고 뺐대요. 예, 저 죄송한데 좀 집, 응.
그래서 사 킬로그램 뺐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
아, 진짜 예뻐. 아니, 근데 만약에 진짜로 이렇게 월화수목금토 이런 데가 있어, 없어?
어.
없습니다.
없어요. 그 정말 잘 오셨어요.
그래.
자, 오케이, 고, 고맙습니다, 진짜로.
진짜야. 와.
일 일부터 십 일까지 식단 정해졌고, 가격 이제 가격을 맞춰야 돼.
네.
그래, 그래. 이거 꼭
왜냐면 이거를 공짜로
네.
넣어야 돼, 이거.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럼.
네, 네.
자, 가격이 얼마예요? 자,
정상가가 지금 담으신 내용으로 하면 십이만 팔백 원.
십이만.
지금 닭가슴살 이십 팩에 말씀하셨던 간식류 열 팩에 음료수가 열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아마 상암 가시면 점심 한 끼 드시는데 만 이천 원이 넘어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죠?
맞아요.
십이만 원짜리를 저희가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짜리를.
네.
아.
진행하는 게 어떨까?
그래서 이 지금 십일 차와 탄산수와 이런 것까지 다 넣어서
그게, 그게 이 오구집과 다
네, 다 넣어서
칠만 원?
칠만 원에.
딱 떨어지게.
칠만 원에. 네.
그럼 그런 말씀이신가요? 아, 그런 말씀이세요?
네네네. 아니, 받아주신 줄 알았더니.
이게 사람이란 게 그렇습니다. 딱 가격을 빡 마주했을 때, 어, 오만 원이 넘어가면은 약간 손사래가
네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돼. 오, 그런 게 있어. 사만 구천팔백 원이 근데 죽을 사가 앞에 있어.
<laughs>
그래서 저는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조심스럽게 제안을 드려봐요.
아, 정말 나 눈물 날 것 같아. 네네.
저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까 대표님이 십 일 식단 뽑으신 게 한 칠만 원 정도 되는데 오구집 다섯 개 담으시고 스파클링 담으신 게 오만 이천팔백 원이거든요.
네. 네. 응.
추가로 담은 게.
네, 그래서 지금
그래, 총, 총.
어.
더하니까 십이만 원이 넘어가지고.
간식에 대한 지금
자, 저는 지금 그러면 다시 제가 세팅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냥 딱, 딱 얘만.
한 개씩.
자, 한 개씩 서비스로 넣고, 자, 이렇게 얼마인가요?
맞아.
너무 많이 먹어도 문제야.
이렇게 하면 칠만 육천 원.
제가 랭킹닭컴은 이번에 제가 공짜로 풀자는 얘기는 안 했어요.
네네.
왜냐? 맛은 보장됐거든. 아까 내 칼 들어왔죠? 그 정도로 진짜 맛있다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여러분께서 역대급 없어서는 안 될 금액을 정말 제시해 주셔야 돼요. 딱 정말 일주일만 열어서. 자, 가격 원하시는 가격 뭡니까?
일단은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삼만 칠천 원에
자, 삼만 칠천 원.
네.
하나를 더 드릴게요. 차라리 곤약 젤리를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삼만 칠천 원 가능하다라는 말씀인 거죠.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좀 만족스러우시나요?
어, 지금 머리 도, 돌아가는 소리가 많이 크네요. 예.
자, 그러면 하나 더 걸게요.
오!
더 걸게요.
네?
<laughs> 지금 이걸 드시고 인증하신 분들 백 분한테 차라리 선물을 또 드릴게요.
네. 어.
장영란님 이름으로.
선물 뭐요?
뭘 드릴까요? 뭘 드리면 장영란님이 조금 더 좋아하실까요?
자, 백 분 선물 필요 없습니다.
아,
저는 가격을 좀 다운시킬게요.
아.
어.
자, 삼만 오천으로 갈게요.
삼만 오천.
자, 선물을 안
야, 이거 세다.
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 회사에.
줘도.
지금 그 가격으로는.
<laughs> 아니에요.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직접 이거를 쓰겠습니다.
그 가격으로는.
제 자필로 일 일차, 이 일차 써가지고 메뉴판을 정말 냉장고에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들께 천 개, 이천 개, 만 개 드리지 않아요. 공짜 미안해요. 여러분 정말 미안해. 공짜 못 줘.
오늘은, 예.
여러분 지갑에서 돈 써야 돼.
음.
하지만 언니가 가격 낮춰줘.
오,
하지만 다이어트 성공시켜줄게! 칠만 육천 원.
저 이렇게 들어갔으면 저희가 빠지신 게 있는 게
네.
음.
저희 배송비. 택배비가 저희 무료 배송으로 다 드릴 거예요.
아.
실질적으로 저희가 물류비 나가는 게 아이스박스 넣고 저희는 다른 데보다
아, 그치. 그게 많이 든대.
그건 제가 압니다.
묻거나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네.
알아요.
그래서 저희가 물류비 나가는 것만 칠천 원 정도 돼요.
아.
그 금액 때문에 저희가 더 이상 할인이 좀 어렵습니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부분이에요.
오케이, 저 그렇게 무대뽀인 여자 아니에요.
네.
하지만 저 하나 더 넣습니다. 다이어트 인증해서 하시는 분들은 백 분한테 선물 증정.
알겠습니다. 저희가 넣어드릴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꼭 성공해줘.
역대급이야. 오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 지금 고고가셔요.
오케이!
야!
자, 초상권 안 주는 걸로 얘기했는데.
초상권은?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초상권은 안 주는 대신에 근식권은 드려요. 근식권. 어, 아니, 아니 초상권 원하시면 또 다시 할까?
자, 이제 끝냈나요?
아니,
네.
아, 너무, 너무 힘든데요?
원하면 다시 하고.
너무 힘들어요.
아니, 초상권 왜? 좀 많이
아니, 엄청
어,
놀랐어요.
원하긴 하죠. 근데 솔직하게 그냥 장영란님한테만 말씀드리면
원하시는 거예요?
네네.
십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저희는 삼만 칠천 원 하면 손해보고 지금 이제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
글씨는 가져가되 초상권은 안 쓴다.
네.
초상권.
그래야죠.
잠깐 생각할 시간 좀 드릴게요.
네네네.
네.
서로 작전 타임 좀 가질까요?
자, 좋습니다.
네네.
아, 좋네요.
<laughs>
자, 피디님 일로 와보세요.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진짜.
아니, 삼만 칠천 원이 싸긴 싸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나는 초상권을 주면서 가격을 혜택을 좀 깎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마이너스가 더 커져 버린 거예요, 지금. 아, 이게 문제죠, 지금.
야, 진짜 최초다.
어. 자, 회의를 했는데 어, 삼만 칠천 원에 십 일의
배, 맞습니다.
그렇지.
건강식단을 완성시켰습니다.
예? 예?
중간중간에 드시라고 이렇게 어, 간식까지 들어가고 더 이상 정말
간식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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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행복한 식단은 이 세상에 없어요.
맞습니다.
없어, 없어.
네.
최초로 어, 초상권은 <laughs> 괜찮습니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어, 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그냥 우리끼리 어떻게든 좋은 컨설팅 받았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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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습니다 하셨는데 저는 그럴 수 없어요.
왜 그러세요, 진짜.
제 초상권 없이
예.
네.
이거를 성공시킨다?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아, 이거 이불킥이야.
제 얼굴이 복동이에요.
예. 그럼요.
자, 마지막 제안입니다.
대표님. 오케이.
천 원으로 내 초상권 써! 삼만 육천 원에!
자, 그러면 대표님, 그러지 마세요.
천 원짜리야.
대표님인데.
삼만 천 원이다.
그러지 마세요.
우리 천 원, 천 원만 주세요.
야.
그럼 내 초상권 쓰세요.
알겠습니다. 삼만 육천 원.
그래.
삼만 육천 원 대신 초상권 꼭 저희 사용하게 해주십시오.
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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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장영란은 천 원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아,
네, 맞습니다.
내 새끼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
삼만 육천 원 여러분의 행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건강한 식단 하시면서 행복해지세요, 여러분들.
야!
지금 공격하세요.
이야, 공격!